혼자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 여기만 오면은 눈이 일찍 떠져가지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날이 오늘 흐릴 거라 그랬는데 그래도 나름 맑은데? 해 뜬다. 일어나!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사우나 가야지! 씻으러 가자.
이거 상추냐?
먹어봐, 일단. 먹어보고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니, 생긴 게 상추인데? 새로 붙였나 보다.
감자탕? 안녕하세요. 성인 4명이요. 가자, 가자.
야,
아우, 개운해.
아, 좀 살 것 같네.
너무 뽀송한데?
옮긴 거야?
소나무의 영향을 받아서 성전환이 일어났어요.
아, 여기 현지인이신가요?
이거 진짜 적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설명을 해주고 계시길래.
나무의 모양이 아름다워. 관상수로도 많이 쓰이며 열매는 구충제.
성전환이 일어났대.
아, 옆에 같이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럼?
뭐 한다고?
성전환을 시켜준대. 옆에 같이 있어.
어디에?
숨 너무 많아서 영향을 줘.
아, 성전아, 기철아, 들어갔다 와라. 마을에 이런 산책로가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 우리는 어릴 때 추억이 많은 곳이긴 한데 올 때마다 새로운 느낌이에요. 좋은 추억이 많아서 그런가? 할머니랑. 저희는 응치루를 향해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얼굴 앞에서 조용히 한번 해보자.
다시
필승!
같은 해병이잖아.
이거 BGM 안 깔아주냐?
바라바라바 <laughs> 바라바라바
야,
경례 아직 안 받았는데.
바라바라바.
안 끝나. 하나도 안 끝나.
아, 웅장해, 웅장해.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도 돼.
아, 내 거만 돌아가라.
근데 또 귀신이지.
나무랑 컴퓨터. 어? 뭐? 나무? 그래.
되게 근데 느낌이 묘하긴 하다. 저렇게 혼자 저러고 있으니까, 꽃이 저렇게 펴 있으니까.
근데 또 나무도 작지가 않아. 커.
밑에 내려가서 하면은 보이지 않을까? 별로?
한번 해보자.
갈 수 있어. 못 가나? 저렇게 해서 갈 수 있네.
할 수 있어. 옆에 길도 있네.
벚꽃밖에 안 나와.
응치나무 아니야? 취? 취? 응, 취. 응치루.
웅치로. 근데 벚꽃인 것 같기도 하다.
인사드리고 가야지. 빨리 해, 형이 대표로.
뭐라고 해야 되지? 정원 차렷! 이순신 대장님께 경례! 필수! 바로!
방금 바로라 해주신 거지?
그럼. 얘기해 주신 거야.
감사합니다.
우양우! 앞으로 갑! 왼발! 왼발!
저는 오른발입니다. 이제 커피를 사러 갑시다.
아, 그치.
모닝커피. 씻고 산책하고 했는데 지금 7시지.
7시밖에 안
아침 7시. 야, 씨, 너무 건강해. 세상에 이렇게 건전해.
야, 저기 우물이 있어, 우물.
뭔데?
잠깐, 진짜? 우와.
너무 몰랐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실 분? 네. 기철인. 세잔. 천신. 청포대인자.
선택된 음료가 맞으면 주문하기를 눌러주세요.
아, 근데 진짜 싸.
그러니까.
9,300원?
6인가? 요골목?
아, 저걸 뭐. 아, 감성 있어.
뭐 있나 좀 볼까?
지금 들어왔네.
오.
안녕하세요.
요건 꼬막인데 멸치인가?
뭔가? 와, 게.
오, 게다, 게.
뭐예? 고기요 2만 원.
뭐야, 이거 해삼이야?
어?
아이고.
그런가 봐.
예산도 키로 10,000원.
그치?
저 낙지 있네.
어, 이거 갑오징어도 있어.
아침에 일찍 왔더만은 저 총각.
네, 맞아요.
뭐 사러 왔어?
구경 왔어요, 일단.
요 가보지.
얘는 뭐예요? 얘는?
낙지.
낙지? 오, 낙지.
낙지? 어, 갑오징어도 있어.
낙지, 우와. 우와.
우와.
총각들 이거 사다가 좀,
요거랑 게 살려 그러는데, 라면에 늘 게는 뭐가 맛있어요? 라면.
어머, 요걸려도 되고 요걸려도 되고 요거는 좀 비싼 게 요거요. 키로 10,000원짜리거든.
아, 키로 10,000원?
진짜 맛있다.
얘는요? 얘도 같이 주세요. 두 개.
요는 작은 거 두 마리 10,000원 가져가요.
그러면, 네.
예전에서 왔어요.
아니요?
꽃게가 저렇게 많아?
성남에서 왔습니다. 경기도.
정하고.
얼마 드리면 돼요? 2만, 여기 있습니다.
어이구, 꽃게가 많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렇게 손질 하시는 게 뭐지? 되게 생긴 건 멸치같이 생겼는데?
저기서 반찬 같은 거 좀 사? 김치.
뭐, 그래도 좋지. 고기 먹을 때 어차피 있으면 좋잖아.
라면도.
어.
이모, 저희도 김치 좀 살려 그러는데. 네.
네.
10,000원어치만 살 수 있을까요? 우와.
어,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너 뭐 먹을 거야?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일단.
야, 게 진짜 많이 주시긴 했어.
막 움직여.
어.
오늘의 수확물.
오늘의 수확물. 게 2kg.
응. 와, 많이 주셨어.
오, 집게 봐.
많이 주셨어. 작은 애들만 좀 넣자, 형.
이런 애들?
어.
큰 애들은?
큰 애들은 형 가져와, 기념품으로. 집에.
예, 다리 한쪽 없는데? 집게 한쪽?
어씨, 안 나와, 얘. 에스, 나스, 나스, 나스. Come on, come on. 소금 좀 주시오.
음이.
어이, 올라온다, 온다.
너 세네.
강해, 강해. 어디 큰 뽀얀 물이 나와. 그냥 이렇게 씻다가 일로 빠지면은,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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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력이 괜찮아, 지금.
잘 끓는 것 같아.
벌써 뜨겁더라. 와, 씨. 성해.
어우, 살 많은데요?
쩌는디?
다 넣어, 막 넣어.
그렇지. 야, 먹자, 일단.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오씨,
어우, 죽인다. 와, 국물 미쳤다.
해장 느낌 제대로다.
와. 나 이거 약간 인생라면이야.
진짜 맛있긴 하다. 아,
아, 진짜 인생라면. 와, 국물이 미쳤다니까? 와. 그지?
와, 야, 이거 국자로 퍼먹어야 되네. <laughs> 국물이.
와. 이걸로 퍼먹을까?
하나만?
그 열처리 된 거지, 형?
그렇지 않을까? 다용인데?
준비시켜? 겁이 많아졌네, 형도.
아니, 저 종이컵도 있잖아.
아, 맞네. 일단 종이컵으로 먹자.
어, 얼큰하다, 진짜.
최강이야.
뭐 낙지가 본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 이제.
일단 낙지 이제 잘라서 먹으면 되지. 야, 너 게 잘 먹는다, 김철. 다 먹어. 신기하네, 이 새끼, 이거.
저희 못 먹는 거 없잖아.
그치, 그건 또 그래. 나 밥 말아 먹고 싶은데.
나도 그 생각했어.
긁어야지.
야, 먹방 해야 돼.
소리 미쳤다.
이제 먹방 해야 돼.
와, 소리 미쳤다 진짜.
와, 고기인 줄 알았는데 페트병이었어.
아, 낚싯줄이 없어, 이제. 어떡해? 나 이렇게 딱 던졌는데 뭔가 이게 내가 걸어놓은 게 아닌 게 자꾸 이제 뭔가 조그만 게 걸려있더라고.
고래
이게 뭐지? 이랬는데 야, 뭐 걸렸는데?
그냥 찌 아닌가 바다. 어? 망둥어인데?
무게추로 달아놓은 것보다 그 작은 게 걸렸어.
애기 망둥어.
음.
근데 마음 좀 아프더라, 그런데.
진짜. 고래 걸려서 그거 보겠다고 난리 치다가 얻어 걸린 거니까.
나 처음에 강준치 저번에 이만한 거 가봤거든? 문 게 아니야. 당기는데 이렇게 해서 걸려갖고 올라왔잖아.
아가미 쪽인가?
이만한 게. 와.
형도 약간 그 느낌 아니야?
그치.
근데 그게 진짜 신기한 거야. 걔는 내 먹이에 관심이 없었잖아. 잡을 확률보다.
<laughs> 진짜 뭐가 잡힌 거죠? 맞아요.
그래서 힐링 토크쇼 언제 할 거야?
MC 철, MC 스틸.
일단 인사부터 해야지.
힐링 토크쇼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렇게. 저는 MC 조기철입니다.
무슨 힐링 토크쇼야.
이렇게.
난 왜 이런 진행 아예 못하겠지? 어떻게 각을 못 잡.
조기철의 힐링 토크쇼.
그죠?
자, 게스트야. 그 다음에 또 게스트 2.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이미 이거부터 끝났다고, 어?
네.
컷, 컷, 컷. 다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 곤양 힐링 토크쇼의 MC를 맡은 조기철이라고 합니다. 이제 오늘 게스트는 이제 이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이장민입니다.
그리고 이제 천수영.
예, 천수영입니다.
그냥 지나가던 사람입니다.
지나가던 사람 치고는 너무 낯이 익는데?
이장님 측근.
이장님 오른팔.
채찍금
군수 후보.
차세대 이장님.
군수가 더 높지 않아요? 이장님 먹혔네? <laughs> 이장님 먹혔네?
이래서 군수가, 이래서 시장이 안 되는 거야.
아, 이장님 개 먹혔네. 오른팔이라도.
힐링 토크쇼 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까면 어떻게 해?
끝이야? 소개하면 끝이야?
어?
셋, 둘, 하나.
네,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 소개부터 다시 해야지.
소개다.
이게 버벅거리면 안 된다고, 이철아. 어?
뭐 정리가 안 되네.
여행을 마무리하며 가장 재밌었던 일정은? 형, 뭐가 제일 재밌었어? 아니, 먹는 거든
아니, 먹은 거지.
뭐 오늘 어디 갔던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아, 라면 먹은 거부터 이제 시작이었어.
난 라면.
어.
난 꽃게, 낙지라면.
라면 먹은 거 시작이었고, 그리고 지금 이 마무리 커피가 너무 좋아. 어.
선수는 뭐가 제일 제육라면.
제육만.
아,
아, 그치. 어제 재우라면 먹었지.
철에는
저는 딱 오자마자 삼겹살 딱 구워 먹는데 그 첫입?
감성. 어제 이제 9월, 10월에는 저 뒤에다가 그 벙커를 만들 거야. 지하 벙커. 그게 이제 우리의 계획이야.
일단 그래서 뭐 지금은
대나무 자르고,
대나무 좀 자르고 땅 파고 거기서 이제 구축해야지.
지네 좀 잡고,
그때는 지네 없지 않을까요? 9월이면?
있지.
아, 있어요?
9월엔 있지.
9월이 많지 않나?
한참이지. 10월, 11월부터가 사라질 때고.
지네 좀 잡아가지고, 저 술 좀 담그고.
진해가 많긴 했어요 옛날에도.
뱀도 있을 거고.
뱀 있지, 뱀 있어.
여기 뱀 있어요.
뱀도 잡아서 술 한 방 담그고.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